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NAVER입니다. NAVER 지금 많이 빠진 상태에서 좀 반등을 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일봉상 차트 그림으로 보이는 건 이렇게, 그러니까 이 N자형하고 그 다음에 요 조그만 N자형까지 이런 목표치가 지금 거의 같거든요. 10만 2천원 정도 보이는데 요까지는 한번 때리지 않을까라는, 그러니까 아랫방향으로 보겠습니다. 아랫방향으로 보고요. 일봉 차트에 들어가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추세선을 지금 돌파를 못했어요. 최소한 저는 여기까지는 한번 때려갔다가 이렇게 빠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를 아직 때려가지도 못한 상태에서 지금 미끄러졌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이런 N자형 목표치하고 이 N자형 목표치, 이게 거의 비슷하거든요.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밑으로, 그러니까 요런 추세선에서 지금 한번 반등을 살짝 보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요 추세선에 요렇게 걸리는데 요 추세선까지 한번 때려갈 것 같거든요. 요 추세선까지 분봉 차트를 보면요. 그럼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위로 가려면 11만 7천원을 일단 돌파 안착을 해야 됩니다. 돌파 안착을. 그러니까 포지션 없으신 분들은 11만 7천원 돌파 안착하실 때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제 더 밑에서 잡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10만 2천원 근처 왔을 때 이렇게 양봉이 툭 하나 뜨면 많이 먹으러 간다기보다는 요 추세선까지만 먹겠다 라고 생각하시고 가신다면 아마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NAVER는 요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NAVER는 저번 주랑 그렇게 변한 게 없기 때문에 지지저항 라인만 살짝 바뀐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고요. 요게 10만 8,500원이 저항 라인이 10만 8,500원이 생긴 거, 요거 하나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